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다육입니다. <laughs> 오늘 아침에는 해가 이렇게 얌전하게 떴네요. 음, 얌전하게 떴어요. 어, 오늘은 그렇게, 어, 송화가루가, 어, 며칠 전, 이, 삼 일 전인가요? 어, 그때보다는 그렇게 심한 것 같진 않아요. 아이들 꽃이 활짝 피고 막 그랬나 봐요. 지금 저기, 어, 산을 이렇게 한번 줌 해볼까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게 아카시아 꽃, 아카시아 꽃이, 어, 많이 폈어요. 어제 밤에는 그 이제 창문 열어놨을 때 아카시아 향이 싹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꽃이 폈나? 그리고 오늘 올라와서, 올라와서 저기 산에를 쳐다봤더니, 어, 이렇게 꽃이, 어, 아카시아 꽃이네요. 저게 아카시아 꽃이 많이 폈네요. 이제 또 이제 아카시아 꽃, 어, 다 이제 지고 나면 그때 이제 또 밤꽃, 밤꽃이 또 피나요? 지금 아직 밤꽃 필 때는 안 됐죠. 밤꽃 피면 또 그 밤꽃 그 또 향이 또 나거든요. 어, 이제 그 송화가루 <laughs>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좀 잦아들었나요? 어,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이 저기 옥상의 바닥도 바람이 그동안에 불어서 바람에 그 이제 떨어진, 여기 날라왔던 거 아이들이, 어, 가루들이 날라갔는지 어쨌는지 바닥도 조금 이렇게 뭐 이렇게 완전히 깨끗한 건 아니더라도 그래도 전에보다 그날보다는 좀 덜하네요. 음. 그, 아, 이제 제가 올라와서 또 이제 아이들 이렇게 얼굴을 봤는데, 뭐 어저께도 제가 뽁뽁이로 대충 뭐 털어준다고 했어도 또 이제 또 앉아가지고 이렇게 뭐 국민이들은, 국민이들은 크게 이렇게 이제 표시나는 게 없는데 창, 창들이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넓잖아요. 음, 넓으니까 이렇게 좀 뿌여놓고 그러네요. 음, 그래서 이렇게 뒤다 보다가, 음, 이 아이, 이 아이가 안단테거든요. 안단테. 안단테 보면 이제 다른 창들은 다 뭐 이렇게 뭐 빨갛고 막 뭐 연두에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노래요. 이렇게 노랗게, 이게 원래는 초록이었는데, 음, 초록이었는데 이제 이게 해를 이렇게 이제 거듭할수록 요렇게 이제 노래지네요. 어, 좀 이렇게 다른, 다른 이런 아이들하고는, 하고는 조금 이제 모양이 다르고 하니까 요렇게 눈에 들어오네요. 음, 안단테. 근데 이 아이도, 어, 제가 창을 관리를 잘 할 줄 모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 손톱도 망가지고, 어, 아주 거칠죠. 어, 안단테. 음. 이 아이도 이렇게 뭐 다른 애들 다 막 빨갛고 연두고 초록이고 막 이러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노라니까 또 눈에 이렇게 들어오네요. 어, 이 아이는 가야금, 어, 제가, 어, 여기 안에를 갖다가, 여기 안에가 올금이었고, 어, 그랬는데, 그거를 갖다 제가 이제 그 키울 줄 몰라가지고, 음, 작년에, 작년에 이제 고기를 이제 무너뜨린 거죠. 무너뜨리고 이제 금은, 올금은 요거 하나 남았고, 어, 하나 남았고, 그거는 이제 철화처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요런 아이들도, 어, 이렇게 금이 요렇게 있기는 해요. 어, 이렇게 있기는 한데, 요 아이도 지금, 어, 여기도 이렇게 금이 이렇게 나오고, 음, 근데 이 아이도, 어, 제가 여기가 직광 쪽에 하루 종일, 종일 지는 해까지도 여기는 들어오는 요런 자리인데, 여기다 이렇게 데려다 놓고 쉽게 말해 단련을 지금 시키는 건데, 어, 괜찮네요. 그리고 요거는 자구처럼 보이나, 아, 꽃대 같아요. 어, 자구처럼 보이나 꽃대. 우리의, 우리를 눈속임 하는 걸 수도 있죠. 아니면 제가 또 꽃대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진짜 자구일 수도 있고, 어. 근데 꽃대일 가능성이 큰데 딱 지금 봤을 때는 모양은 딱 자구인데, 자구인데. 근데 저희가 요런 아이들한테 많이 속잖아요. 자구인 줄 알았는데 꽃대인 거. 근데 또 요거는 진짜로 자구 같은데? <laughs> 진짜로 자구 같은데? 어, 두고 봐야겠네요. 음. 진짜로 자구 같은데. 근데 이런 자구들은, 자구들은 잎장이 요렇게 몇 개, 이렇게 안에 속잎장들이 몇 개 안 되는데, 요 아이는 안에 잎장이 많지요. 많은 거 봤을 때는 요 아이는 꽃대입니다. <laughs> 꽃대일 것 같아요. 음. 또 어떤 아이를 보여드릴까요? 음. 아, 이쪽으로 와볼까요? 매일 보여드리는 아이들이라 뭐 이렇게 크게 막 이렇게 보여드리고, 어, 뭐 할 게 없어서. 아, 요 아이는 홍매화, 홍매화, 어, 철화예요. 철화, 철화인데 이제 철화도 이렇게 엮여 있고, 요런데 이렇게 쌩얼도 좀 있고, 요 아이도 이제 홍매화가 요렇게 빨갛게 요렇게, 어, 그렇게 이제 물이 들잖아요. 음. 지금 이제 요 아이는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데려다가, 어, 이렇게 한 지가 이제 크게 안 돼서 저희 집에서 이제 묵은 지가, 음, 내년 되면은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이제 빨개지겠죠. 그러면은 이쁠 것 같아요. 음, 여기는 이렇게 철화도 있고, 어, 이렇게 또 쌩얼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음, 지금은 이제 별로 볼품은 없어도, 어, 이제 연수가 이제 묵으면 묵을수록, 음, 묵으면 묵을수록 요게 이제 그 홍매와 우리가 반하는, 아, 발하는 그런 홍? <laughs> 홍색으로 될 것 같아요. 어, 요 아이가, 요 아이가 홍매화잖아요. 어, 요 아이가 홍매화인데 지금 요것도 전에는 이게 이제 두 군데, 두 포트로 돼 있었죠. 화분 두 개로, 화분 두 개로 돼 있었던 거를 이제 크면서, 크면서 이제 이렇게 뭐 잎장이 뭐 이렇게 많이 수도 줄이고, 어, 줄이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가 이제 공간이 썰렁 헝해진 거죠. 그래서 제가 요거를 두 개를, 어, 여기다가 이제 같이, 같이 이렇게 이제 갖다 심은 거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분갈이를 한 거죠. 이렇게 이제 합, 합쳐서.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 아이가 요렇게 빨갛잖아요. 근데 아까 이제 그 홍매화 그 철화, 아, 그 아이도 이제 전체적으로 요런 색깔이 나오면은 이쁘겠죠. 아, 요 아이는 어, 저 홍화장이에요. 홍화장. 홍화장도 그 제가 저쪽에서 구미무, 구미무 옛날에 전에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구미무는 이제 짙은 초록에, 짙은 초록에 요렇게 라인을 요렇게 그리면, 요거는 연한 연두에, 연두에 요렇게 이제 라인을, 어, 라인을 요렇게 그리는 요, 요 아이도 여기도 제가 이제 옮기면서, 옮기면서 이렇게 목대를 이렇게 부러뜨렸거든요. 건드려서. 근데 거기에서도 자구가 이렇게 다 이렇게 빠글빠글빠글 자구가 나오네요. 음. 요 아이도 지금은 요렇지만 이제 조금 더 이제 자리를 잡고 크고 그러면, 아니면 내년쯤에, 올해는 말고 내년쯤에 요거를 이제 조금 더, 어, 조금 더 내려 이렇게 묻어 심어야겠죠. 여기를. 지금 이게 너무 끼죽하죠? 끼죽해갖고 또 안 이쁘죠. 어. 요 아이는 이제 홍화장. 아, 요 아이는 제이드 스타. 음, 아니야, 이제 제이드 스타가 아니라 <laughs> 한자는 맞췄죠. 제스타. <laughs> 제이드 스타 아니고 제스타. 제스타 철화예요. 철화인데, 음, 이 아이가 이쪽도 다, 여기도 다 철화였거든요. 이렇게 지금 요, 이제 남은 거는 여기, 여기만 남아있고, 근데 여기도 지금 거의 다 풀려요. 철화가. 철화가 다 풀, 거의 풀려가지고, 어, 이 아이가 지금 쌩얼이 되고, 여기가 다 철화인데 이 아이도 지금 여기도 철화가 풀려서 지금 이제 쌩얼 얼굴이 뭐 네 개, 세 개인가 네 개인가 되고, 지금 철화는 여기만 남은 것 같아요. 요쪽도 풀리고. 근데 이 아이들이 그 아래 걸이대에 있을 때는 철화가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세월이 지나서 이제 흘러서 이제 그랬는지는 몰라도, 아니면 옥상에 있으면서 이제 그 철화들이 수분을 많이 취해주면은, 취해주면은, 음, 아이들이 이제 철화가 풀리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철화가 풀려서 쌩얼이 됐다가 또 어느 순간에 또 거의 철화로 또, 음, 생장점이 있는 데가 변이가 또 와서 철화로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요 아이가, 음, 가을쯤 되면은, 음, 이뻐요. 이 색이 지금은 이렇게 약간 뭐 이, 이 색도 아니고 저 색도 아니고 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곧 되면은 여기가 완전히 짙은, 짙은 자주나, 음, 요런 거로 되면서 색 대비가 확 나죠. 그래서 요게 꽃송이처럼 이쁜데, 아, 지금은 이제 크게 뭐 이렇게 딱 이렇게 표가 나는 건 없고, 그냥 이제 묵었으니까 좀 잎장 짧아지고, 짧아지고 약간 떼글한, 아, 떼글한, 어, 그런 맛만 있네요. 그런 것만 보여주고 있네요.
아, 요 아이는 핑크 체리, 어, 핑크 체리, 어, 이 아이도 지금 이제, 어, 요 끝으로 막 이렇게 있던 그렇게 빵빵한 그런 잎장들은, 어, 잎장들은 지금 이제 많이 이제 하엽으로 떨어지고, 떨어지고 지금 생장점에서, 음, 빠글빠글하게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묵으면은, 묵으면은 뭐 이렇게 라울처럼, 라울처럼 색이 이렇게 나올까? 지금은 이제 아직, 음, 그런 색은 안 나오고 그냥, 어, 민트색 같은, 어, 민트색, 그렇게만 보이네요. 민트색으로만. 음. 요것도 이제 점점점 따글따글해지겠죠. 내년에나 이뻐질 것 같아요. 올해는, 올해는 뭐 요 정도에서 이제 여름만 잘 넘겨주면은, 음, 성공한 거죠. 아, 이 아이가 꽃이, 여기가 요것도 꽃이고 요것도 꽃이거든요, 지금. 아, 잘 보이나? 음. 근데 라울은 꽃대가 쭉 올라와 가지고 꽃이 피잖아요. 어, 근데 또 이 아이는 라울하고는 또 다르네요. 여기, 요게 지금 꽃이거든요. 그냥 여기서 붙어가지고, 붙어가지고 꽃이 필라나 보네요, 곧. 저는 여기가 요렇게 돼 있어서 이제 꽃대가 색깔이 지금 약간, 음, 옅은 보라? 어, 옅은 보라처럼 이렇게 이제 거기 이제 꽃대가 나오려고 그렇게 하는데, 그게 라울처럼 쑥 올라오는 줄 알았거든요. 어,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붙어가지고, 붙어가지고 요거는 이렇게 꽃이 피네요. 음. 제가 이거는 작년, 이것도 작년 가을인가? 가을인가 들여가지고, 어, 들여가지고 지금 이제 올해 이거 꽃도 처음 보는 거고, 지금 여, 여름도 여기서 지금 처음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가 그냥 라울처럼 키우면 되나 보다. 어, 성향이 라울이나 뭐 로치처럼, 어, 키우면 될까? 그러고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음, 또 꽃 그거 올라오는 건 다르네요. 로치하고 라울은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오는데, 음, 이 아이들은 또 그렇게는 아니네요. 어, 잘 잡히나? 꽃 피면 보여드릴게요. 이 핑크 체리, 어, 꽃 안 보신 분, 못 보신 분은 <laughs> 꽤 될 것 같아서, 음, 꽃 보여드릴게요. 어. 아니면은, 어, 보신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는데 제가 처음 보는 거라 그럴까요? <laughs> 어, 요 아이는 황금 미니벨, 황금 미니벨. 어, 이 아이도 이렇게 좀 이렇게 빨개졌다가 또 이렇게 노래졌다가, 어, 또 뭐 이렇게 약간, 어, 초록으로 나, 됐다가 막 색이, 어, 여러 가지 색이 나와요. 여러 가지. 요번엔 또 요런 색 보여줬다가 또 나중에는 또 이렇게 빨갛게, 빨갛게 막 그런 색을 보여줬다가, 그리고 요거는, 요기, 요 아이는 노랑이 아주 이 아이들, 이 아이 노랑보다 이 아이 노랑이 훨씬 이쁘네요. 짙어요. 짙고 약간 쨍하다 그럴까? 이 아이들보다 이 아이들은 약간 희끼리한데 뭐 물탄 그런 노란색 같은데, 아, 이, 이 노란색은 이쁘네요. 개나리처럼 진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아이들에 비하면 노라네요. 전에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다 빨갛게 됐고 이, 이 아이하고 이 아이만 노랑으로 있었거든요. 어, 근데 그 노랑으로 있었던 아이들이 색이 훨씬 진하고, 빨강에서 이제 이렇게 바뀌는 요런 아이들은 약간 노랑인데 물탄 노랑. <laughs> 어, 그러네요. 어, 황금 미니벨. 이렇게, 어, 이름값 하네요. 황금. 음, 이름값 해요. 음. 아이고, 또 영상이 또 길어졌다. 아, 요거 하나만 더 보여드릴까요? 아, 요 아이는 이제 흑장미, 흑장미고, 요 아이는 태블리 로즈, 로즈. 근데 저는 이제 이 아이를 드릴 때, 이 아이를 드릴 때 이 아이하고 거의 이렇게 이름표 없으면은, 어, 비슷비슷할 줄 알았어요. 어, 뭐 색이, 색감 나오는 거나 이런 거나, 어, 흑장미 거랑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렇게 같이 놓고 보니까, 아, 이 아이는 약간, 어, 노랑? 어, 노랑 쪽으로 이렇게 물이 나오네요. 이 아이는 이렇게 검게 나오고, 어, 검게 이렇게 보이고, 음, 이 아이는 약간 이렇게, 음, 노랑 쪽으로, 어, 노, 노르스름하게, 그 흑은, 흑은이 색이 요런 식으로 나거든요. 흑은? 음. 근데 요 아이도 이제 그런 비슷하게 이렇게 나오네요. 요 아이는 이렇게 여기가 까만데, 까만데, 요 아이는 이렇게 약간 노란빛, 노란빛이 나네요. 이렇게 그러니까는 저는 이렇게 거의 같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같이 놓고 보니까는 확실히 다르네요. 요거는 흑장미, 요거는 태블리 로즈. 오늘은 아 <laughs> 여기서 어, 영상 마무리 할까요? 어, 감사합니다.